어, 여기 계단이 있네. 자, 계단으로 그냥 여기 횡단보도를 건너도 되긴 하는데 이 육교를 한번 올라가 보고 싶습니다. 뭔가 조명을 예쁘게 만들어 놨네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자, 조명은 예쁜데 이 계단의 상태를 보니까 뭐 최근에 지은 건 아닙니다. 좀 됐어요, 연식이. 아니면은 얼마 안 됐는데 여기가 좀 <laughs> 비바람을 좀 많이 받는 곳이라 빨리 녹슨 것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겁니다. 오, 이쪽은 경사, 경사로로 올라오는 곳이고 계단이 아니라 경사진, 경사로로 돼 있어서. 오, 보름달! 와, 보름달이다. 보름달 테스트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지금 잘 됐다. 자, 여기서 카메라 <laughs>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올해 추석에 보름달을 한번 좀 제대로 찍어보고 싶은 욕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면에 가로등 옆에 왼쪽 위에 보름달이 떠 있는데, 저 보름달이 지금 제가 이 오즈모 포켓 쓰리에 야간 촬영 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두운 곳에, 어두운 곳에서 모든 것을 밝게 촬영하는 그 기능은 좋은데 디테일 면에서는 좀 떨어져요. 이게 디테일을 약간 뭉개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야간 촬영 모드를 끄고 한번 그냥, 그냥으로 한번 생으로 촬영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자, 야간 촬영 모드가 아닌 그냥 영상 촬영 모드로 사용을 하고 있고, 화이트 밸런스 자동, 아이에스오 자동, 그리고 아니 뭐야 그리고 그리고 에이치엘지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름달이 선명하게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자, 삼십 초만 더.
그나저나 오늘이 삼십 일이면은, 아니 오늘이 보름달이면은 삼십 일 뒤에 또 보름달이니까 다음 달 십, 시월 초반 그때가 추석 연휴일 겁니다. 올해는 시월에 추석 연휴가 있어요. 대부분 지금까지 다 구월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이치엘지라는 거를 켰습니다. 약간 좀 영상의 색감 같은 게 달라졌을 텐데 잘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지금 구름 위를 지나가고 있구나, 달이. 아니 뭐 그래도 티는 날 거야. 구름 위를 지나가고 있다 하더라도 눈으로 봤을 때는 달의 윤곽이 아주 선명하게 깔끔하게 딱 잡히거든요. 눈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영상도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영상이 뿌옇게 나오면 안 돼요. 지금 달이, 저 달이 선명하게 윤곽이 딱 가능하면 잘 잡히는 게 좋습니다. 자, 이십 초만 더. 자, 됐습니다. <clears throat> 확실히 뭔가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정도로 하고, 하여튼 여기 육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먹은 육교예요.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은 경기도로 가게 되고, 뭐 그 까치울역, 까, 정확히 말하면은 까치울역에서 북쪽인 장소가 북쪽인 곳으로 가게 되는데, 하, 굳이 그쪽으로 가야 될까요? 그냥 여기 서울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강서구로 가면 안 될까요? 그 김포공항, 김포공항 일대일 텐데 뭐 안 될 건 없습니다. 거기 지난번에 올해 초중반이었나? 정확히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간에 그 오세삼거리 갔을 때 가긴 갔는데, 아이고! 발조심.
응? 오, 달 멋있다. 자, 오늘 비교 영상은, 오늘 촬영한 영상은 집에 가서 비교해서 따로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 추석에 어디 가지? 추석에 갈 데가 있습니다. 보름달을 제대로 찍을 수 있을 만큼 오늘처럼 밤하늘이 맑다면은 그 낙산공원에 갈 예정입니다.